안녕하십니까, 장씨아재입니다. 이번 드릴 영상은, 이번 주제는 뭐 요즘 신형차 말고요, 옛날 구형차들 뭐 95년식부터 2003년 4년식까지 그 뭐 우리 국산 보면 이제 뭐 대표적인 게 3사잖아요. 현대, 두산, 볼보. 거기서 약간 뭐 장단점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까 싶어요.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제가 이때까지 정비를 해오면서 15년 넘게 정비를 하면서 느낀 거예요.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이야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현대차 같은 경우는 550, 553, 그 다음에 555 MVP, 그 다음에 555M 뭐 이렇게 있네요. 장점을 보자 하면 지금 차가 시세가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부속값도 현대 거라 좀 국산화 돼가지고 조금 저렴하기도 하고, 그리고 나서 뭐 부품 구하기도 약간 좀 수월해요, 현대차라. 또 그런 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단점을 한번 이야기하자면, 원래 유압 컨트롤러가 원래 발 밑에 있어야 하는 게, 대우나 볼보 같은 경우는 발 밑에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유압 호스가 나가게 되면 교환하기가 힘들어요. 왜 그러냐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엔진 옆에 뒤에 달렸거든요. 그러니까 호스 길이가 보통 한 3m 50에서 4m까지 가요. 그리고 호스 교환하기가 왜 힘드냐면 굴곡이 많이 져요. 굴곡이 막 그러다 보니까 굴곡이 많이 되다 보니까 좀 교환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저 역시도 좀 힘들고. 왜 그러냐면 뭐 호스가 좀 짧으면 뭐 혼자 넣고 빼고 막 할 수 있겠는데, 길이가 너무 길어버리니까 어떤 호스가 나간지도 좀 가늠재기도 좀 힘들고, 그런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엔진을 보게 되면 옛날 구형 거 같은 경우는 550인가? 553인가? 현대 엔진이 올라간 게 있어요. 그런 엔진 같은 경우는 예열을 먹여야지만 얘가 시동이 걸리거든요. 약간 단점이죠. 근데 또 장점은 연료를 좀 덜 먹어요, 그 차 자체가. 그러니까 연비는 좋고, 그 다음에 그 차 자체 같은 경우는 타임 벨트가 달려 있어요. 뭐 자동차로 얘기하면 뭐 7만에서 10만 되면 교환해야 하는 그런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쓰시다가는 언젠가 그 부품을 교환하셔야 돼요. 교환 안 하게 되면 벨트가 끊어져 버리면 그 햇돌을 쳐버리거든요.
그래서 좀 그런 게 좀 단점이 있습니다. 뭐 대우 같은 경우는 뭐 간략하게 얘기할게요. 대우차 같은 경우 뭐 그 018이나 솔라 50, 55V 같은 경우는 장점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중고 거래가 많이 거래가 돼요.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그게 장점이죠. 시세에 비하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뭐 솔라 50 같은 경우는 지금 매물이 엄청 많이 나와 있고 하니까 뭐 그 회전율이 좋다? 뭐 장점은 예. 그리고 또 엔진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나쁜 엔진은 아니기 때문에 그 유압 펌프 같은 경우는 좀 틀려요. 뭐 조금 틀려서 뭐 그렇게 큰 고장도 없을 것이고, 그 다음에 뭐 부품값도 뭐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 뭐 저렴하고, 그 다음에 뭐 호스 같은 경우도 교환하시더라도 좀 편할 거예요 아마. 그리고 뭐 좀 단점 얘기하자면 주행 호스, 이게 유압 컨트롤에서 센터 조인트로 가는 호스가 4개 있거든요. 전진, 후진, 전진, 후진. 그 중에 하나가 나가더라도 교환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. 이게 뭐 나가신, 이제 한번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마 있으실 건데. 그 다음에 스윙 링 기어, 이게 사람으로 말하면 허리라고 하거든요. 그게 좀 많이 잘 나가요. 잘 나간다는 게 어떤 얘기냐면 상부, 하부는 가만히 있대 상부가 끄덕끄덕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. 그건 링 기어가 나간 거예요. 그러면 일하시다 보면 피로감이 두세 배가 더 쌓이겠죠. 그 다음에 뭐 볼보 같은 경우는 뭐 볼보는 명차죠, 명차. <laughs> 이건 제 개인적인 얘기입니다. 만약에 제가 귀농 귀촌 할 것 같으면 저는 이제 볼보 많이 쓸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내구성도 강하고 수리를 하게 되면 수리빨도 잘 먹고, 그 다음에 뭐 부속값도 이제 부속값이나 부품 구하기도 좀 쉽고, 그 정도로 이제 회전율도 높고 차들이 뭐 괜찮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또 최대 장점이 뭐냐면 예열이 없어도 시동이 한 번에 걸린다는 거. 이제 뭐 배터리도 좋아야 하겠죠. 그겠지만 뭐 제 생각에는 뭐 흠 잡을 게 있다고 하면, 굳이 잡자고 하면 뭐 부품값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부품값 같은 경우는 뭐 현대 두산 차 보게 되면 그나마 제 생각에는 뭐 조금 비싸다 생각하는데 뭐 그렇게 뭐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이제 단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나마 조금 뭐 비싸다? 뭐 거기까지만. 지금 이제 3, 4를 보게 되면 이제 3, 4 차 중에 뭐 사실 때 제일 중요시한 게 뭐냐면 시동 잘 걸리는 거, 한 번에 잘 걸리는 거, 그 다음에 동작이 잘 되는 거. 동작도 뭐 하나하나 하지 마시고 복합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RPM을 중간 정도 당겨 놓고 최대한 힘을 써보셔야 합니다. RPM이 죽나 안 죽나, 힘이 있나 없나.
그리고 나서 뭐 시동 끌 때 뭐 잡소리가 안 나는지 그것도 한번 보셔야 하고, 핀, 부싱 뭐 그런 것도 좀 보셔야 하고, 그 다음에 최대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도색을 하나 안 하나 뭐 그것은 뭐 이제 도색을 하게 되면 이제 금액이 올라가니까 뭐 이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차는 본인들이 관리하기 나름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3, 4 장단점을 한번 이야기 해봤는데, 요즘들은 뭐 얀마 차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얀마나 뭐 요즘 공투들도 많이 나오는데, 수입 장비들은 장고장이 별로 없긴 없어요. 근데 한번 고장 나버리면 진짜 문제가 커집니다. 왜 그러냐면 부속 가기가 너무 힘들고요. 뭐 보통 뭐 중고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, 새거 같은 경우는 뭐 똑같은 거 한번 얘기하면 하자면 현대, 두산, 볼보 같은 경우는 주행 감속기 한번 나가게 되면 한 보통 한 150에서 180 정도 나오려나? 공임까지 다 포함 가격이요. 근데 수입차 같은 경우는 나가게 되면 부품값이 보통 한 250에서 300 부품값만, 탈부착비 빼고, 그러니까 거의 배가 비싸요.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하시고 장비 구입하실 때 이게 조금 좀 팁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한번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